안녕하세요, 텐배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시장 이야기 그리고 어, 반도체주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구독자 백 명까지 이제 두 명, 두 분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 깔끔하게 백 분 채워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어, 제가 보통은 이제 기사랑 그 테마에 관련돼서 마-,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오늘은 시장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시장 이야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일 밤에 이제 미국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었죠. 유월 씨피아이가 삼 점 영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년 대비 삼 점 영 퍼센트 상승한 것을 기록을 했는데 이거는 이 년 삼 개월 만에 최저, 어, 최저치고, 그 다음에 예상인 이 삼 점 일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하회한, 어, 수치가 나와줬습니다. 어, 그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는 이 인플레가 많이 잡혔다. 그래서 목표치에 많이 가까워졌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추가 금리 인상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부담이 있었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덜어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칠월에는 베이비 스텝 이십오 비피만 올릴 가능성이 이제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되죠. 그렇게 되고, 일단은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추가 금리 인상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삼십 퍼센트 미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 시장에 아무래도 좀 온기가, 어, 좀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고, 이제 그런 금리에 대한 부담이 좀 적어지다 보니 이게 또 어디로 연결이 되냐, 바로 기술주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기술주들이 상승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다 라는 게 좀 나타나고, 이거는 좀 추가적으로 좀 이따 볼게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이, 어, 양시장, 코스피에서도 매수, 코스닥에서도 매수, 선물시장에서도 순매수, 이렇게 지금 현선물 시장에서 순매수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아무래도 이것은 환율과 관련도 있겠죠. 물론 이 투심이 살아나는 부분도 있겠지만, 지금 환율을 보시면 계속 하향, 어, 우하향을 좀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아주 가파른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투자하기에 좀 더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주가도 상승하고 이 환차익도 볼 수 있는, 이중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나라 시장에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뭐 미선물 시장에서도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다 보니 뭐 단기 차익 실현은 좀 나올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시장에는 훈풍이 좀 불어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우상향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데, 뭐 최근 단기적인 흐름만 보더라도 이런 상승 채널을 만들고 그 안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다라는 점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반도체 어, 기술주인가? 어, 여기 사진을 하나 더 보시면은 지금 기술주 전반적으로 다, 어, 다 초록불을 켜고 있죠. 미국에선 초록불이 상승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뭐 인텔이나 뭐 에이엠디 전반적으로 다 상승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반도체 종목들 안에서 순환매가 계속적으로 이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이 학습 효과라고 하죠. 어, 지금 최근 종목들을 보시면은 신고가에 있는 종목들, 신고가 영역에 있는 종목들이 계속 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차, 어, 이 차 전지에서 보고, 음, 이 차 전지에서 나오는 그런 흐름들을 좀 보고, 어, 이제 학습 효과가, 어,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상승을 보이다가 눌림이 나왔는데, 웬만해서는 이 고점까지는 일단 쫓아가려는 좀 성향이 좀 강해졌습니다. 어, 그 이후로 만약에 이 신고가를 넘어가는 구간에서 이제 돌파 갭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아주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신고가 영역을 크게 두려워할 시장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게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투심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투심이 살아난다는 얘기는 보통 이제 종목이 대장이 있고 부, 대장, 부대장, 그 다음에 뭐 그 밑에 관련주들이 여러 개가 있겠죠. 그러면은 시장이 안 좋거나 아니면은 횡보하는 시장이라고 하면 얘가 상한가를 들어가야만 이제 쫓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 대장주가 막 이십 퍼센트대 상승을 보이고 있으면 뭐 부대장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십 퍼센트대 정도 상승은 나올 수가 있겠죠. 근데 장 마감 때는 어떠냐? 얘네들이 다 반납을 하고 이런 윗꼬리, 그러니까 물리는 사람들이 많죠. 상투 잡고 아, 갈 줄 알았는데 또 물렸구나. 특히 이제 이 부대장 밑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음봉까지도 빠지는 경우가 많았죠. 어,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얘가 이제 뭐 상한가를 가고 그 외 종목들까지도 상한가를 가지 않더라도 그 외 종목들까지도 죄다 어, 십 퍼센트대 상승을 뭐 유지해 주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충분히 시장이 더 간다라고 좀 보여지고, 어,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기사 한번 또 보고 갈게요. 반도체 관련한 이슈. 이제 에이알엠이 얼마냐, 어, 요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 반도체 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 아이피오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좀 쏠리고 있죠. 그래서 미국 아이피오 이 최대어로 꼽히는 영국 반도체 업체인 에이알엠이 상장을 앞두고 있고, 또 이 엔비디아가 핵심 투자자로 참여할 것으로 지금 협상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어, 뭐 이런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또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태고, 또 이런 투자 심리도 계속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겠죠. 어, 게다가 여기 보이면 인텔 그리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앵커 투자자로 참여하기 위해 협의에 나서기도 했다. 어, 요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대기업들이 아이피오에 참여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요런 기대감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또 추가적으로 어, 이 삼성전자에서도 어, 십억 달러인 이 차량용 반도체 시장을 공략을 하겠다. 여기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차량용 반도체 일 위를 목표로 하고 투자를 계속적으로 이어가겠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시장, 요런 기사들은 그냥, 어, 이 좀 거들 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종목들까지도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은 한미반도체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고, 제가 그 에이알엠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 종목까지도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넥스트칩, 요렇게 관련주가 세 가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어, 가온칩스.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을 건데, 이제 디자인하우스 관련 종목입니다. 어, 디자인하우스라는 거는 이 fabless와 파운드리 가운데에 있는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fabless 같은 경우에 설계만 하고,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생산만 하죠. 그러면 이 생산 공정에 맞춰서 그걸 이 중간점을 잡아야겠죠. 그냥 설계해 주세요라고 한다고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설계 도면을 가지고 이 파운드리 이 생산 업체, 그러니까 파운드리 업체들이 바로 생산을 할 수 있게끔 다시 한번 그 가운데서 도면을 짜주는 겁니다. 그게 이제 디자인 하우스 업체라고 좀 보시면 되고, 자, 그래서 어, 이 여튼 이 가온칩스라는 종목이 이제 관련주로 꼽히는데, 그 이유는 이 에이알엠의 공식 디자인 파트너로, 어, 공동 연구 개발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가온칩스도 관련주다 어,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또 요즘 어, 파운드리나 팹리스 어, 관련해서도 이슈가 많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이 계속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고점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오늘 어, 돌파 갭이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돌파 갭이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오는 뭐 좀 요즘 그런 경우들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어, 장중에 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물론 차익 실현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단 이 팔만, 삼만 팔천 원 구간 고점 구간을 깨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또 기간 조정을 겪다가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이 에이알엠 관련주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디자인 파트너사로 협력을 하고 있은, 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 꼽고, 어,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전 종가상 고가는 계속적으로 경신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가격대에 지금 저항을 여러 차례 받았기 때문에 매물대가 상당히 두껍고 좀 악성 매물도 많이 쌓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버텨줬다라는 것도 마찬가지 관점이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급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어, 조금씩 회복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급락을 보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 조금 더 차익 실현이나 아니면은 탈출 기회로 보고 빠져나가려는 물량이 좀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보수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에이알엠과 협업을 해서 이 자율주행 반도체를 개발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관련주로, 에이알엠 관련주로 꼽혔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이제 상장 전까지는 뭐 이 이슈를 가지고 어, 추가적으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 어, 요 정도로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알엠 관련주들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 일단은 한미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이미 많이 올랐었죠. 저점 대비해서 고점 연결하면 백칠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까지만 해도 물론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은 있었죠. 이미 이 상단에서 계속적으로 놀고 있는 게 나타나 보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싶었는데 오늘 예상을 깨고 상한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상한가를. 그래서 오늘 아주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이제 시총이 무려 사조입니다. 사조.
그래서 이게 뭐 이천억, 삼천억 하던 게 아니라 이조, 삼조 하던 종목이 이렇게 올랐다는 거예요. 그렇다, 그랬다라는 것은 웬만한, 어, 힘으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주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투심이 살아났다. 왜냐면 투심이 살아났다라는 것은 여기서 이미 이만큼 끌고 온 사람들도 있겠죠. 여기서 들어온 사람, 뭐 이미 수익권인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이 투심이 계속 살아나 있고 시장을 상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팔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팔지 않다라는 거는 조금의 매수세만 들어와도 비교적 가볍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늘 뭐 거래량이 적었던 건 아닙니다. 거래대금이 무려 팔천억 가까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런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삼박자가 다 맞춰진 거죠. 반도체 업황에 대한 것도 좋아지는 거고, 시장도 좋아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투심도 여전히 살아있는 거고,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예 완전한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지금 이 한미반도체를 보면은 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지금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는 지금 계단식 상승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물론, 어, 워낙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은 나올 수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또 기간 조정이나 이런 거를 겪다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장이다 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차 전지에 대한 학습 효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와, 더 갈까? 더 갈까? 하지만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경신하면서 오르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 외에도 뭐 포스코 그룹주들만 보더라도 쭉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다 조정이 나오다가 다시 한번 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죠. 이 고점 라인, 신고가 라인까지 왔는데 여기서 그냥 돌파를 해버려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런 흐름들이 이 반도체로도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미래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조정이 좀 나와주다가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유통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가볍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유통 주식수가, 어, 천사백만 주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 칠백만 주면은 대략적으로 두 바퀴는 돌 수 있었던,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통 주식수 두 바퀴를 돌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일정, 아, 악성 매물을 소화하면서, 어, 끌어올리고 있는 단계다라는 것도 보여지고, 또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신고가 경신을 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흐름이냐. 이 신고가를 돌파하면 그냥 찔끔 오르고 어, 차익 실현이 쭉, 쭉 쏟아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아예 그냥 밀어붙인다는 거예요. 오늘 장중 십구 퍼센트 오르면서 큰 상승이 나왔고 여전히, 어, 견조한 흐름이죠. 어, 윗꼬리도 그다지 길지 않았고 엄청 긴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좀 더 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도 좀 보여지고, 또 아이에스씨, 어, 소켓 관련주죠. 이, 그러니까 소부장 관련주 전반적으로 지금 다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전일 강한 상승을 보여줬죠. 어, 하락이 좀 가파랐는데도 불구하고 하루 만에 다 회복을 시키면서, 어, 육만 원대 유지를 해줬다가 오늘 이런 반도체주에 대한, 어, 또 매수세가 쏠리면서 칠만 원까지도 어, 경신을 해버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른다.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뭐 단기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눌림에서도 충분히 잡아볼 수 있는 자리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에도 야, 기울기가 미쳤죠. 기울기가 팔십 도입니다. 팔십 도. 어, 그래서 거의 지금 수직 상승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이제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꼬리를 채우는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아직 모르는 단계입니다. 이게 아직 끝이 아니라고 좀 볼 수가 있는, 어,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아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이런 가파른 상승을 보인 종목들이 더 가는, 그러니까 가는 놈이 더 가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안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이렇게 편견을 가져버리면 지금은 수익을 못 내는 시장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텔레칩스, 뭐 메커스, 그 다음에 뭐 제너셈, 뭐 그다음에 뭐 미래산업도 그렇고 뭐 기가비스 요런 종목들 전반적으로 지금 다 상승이 나오고 있죠. 뭐 엑시콘도 오늘 신고가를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또 HPSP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테스트하러 지금 가고 있죠. 그래서 어, 요런 종목들 지금 반도체주 정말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제 시장 그리고 그 다음에 반도체주까지 살펴봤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 기회 줄 때 먹어야 되는 어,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좀 과감하게 베팅할 때는 베팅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